사주에 역마살이 있으면 이동이 잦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연주에 역마살이 있다면 조상대의 객지에서 돌아가신 분이 계실 수 있고 본인도 태어난 고향을 떠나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사나 전학이 많았던 사람도 있어요. 월주에 역마살이 있다면 청년기부터 직업, 거주지의 이동이 잦습니다. 직장 때문에 지방 또는 해외로 가는 경우도 많고 부모 형제와도 물리적 거리가 생기기 쉬워요. 일주에 역마살이 있다면 배우자나 결혼과 관련된 이동수가 크고 결혼 후 외국 생활, 주말부부 혹은 이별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주에 역마살이 있다면 자녀가 외국에서 살거나 부모와 떨어져 생활해요. 또는 말년에 이민이나 지방 이주 등 큰 변화가 생기기도 합니다. 역마살은 고여있는 물보다 흐르는 강입니다. 역마살은 이동, 변화, 타향살이, 직업 변동 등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다음 신살 시리즈는 육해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